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0월 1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마땅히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컨텐츠 얘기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기술은 질문하는 기술이다. AI에 어떻게 질문해야 남들보다 독특하고 창의적인 대답을 얻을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한다. 여러분, 좋은 질문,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AI가 답을 해주는 게 달라집니다. 내가 만든 콘텐츠가 개인이나 공공생활에 도움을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라고 질문을 던져보자. 여러분, 근데 그게 나를 위한 질문이 아니고 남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나는 더 크게 성장한다는 사실을, 그 비결을 알면 됩니다. 내 안에 상상력을 키우면 이런 질문들은 마구 쏟아진다. 콘텐츠를 수용하는 일반 대중들에게 이득을 가져다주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된다. 가만히 앉아서 상상을 하는데 한계가 있다. 내공과 역량이 쌓이지 않는 사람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상상을 아무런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다. 걸리버가 소인국을 여행할 때 독자인 나 역시 슈퍼파워를 장착한 거인이 된다. 영화를 보고 상상할 수도 있지만 소설을 읽으며 상상할 때 강도 자체가 다르다. 여러분, 영화 걸리버 여행기를 볼 수도 있죠. 근데 소설 걸리버 여행기를 읽을 때는 그 강도가, 상상하는 그 강도가 자체가 다르다. 영화는 시각을 통해서 장면을 직접 보기 때문에 상상력을 키우는데 한계가 있다. 보는 사람도 모두 비슷한 상상에 그친다. 하지만 소설을 통한 상상은 무한대다. 그리고 각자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상상한다. 또 영상을 통한 상상보다 훨씬 강하게 가슴과 머리에 각인된다. 소설을 읽는 순간 우리는 거인이 된다. 나는 거인이다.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거인을 한번 꺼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세상에 못할 일이 없다. 깊은 바다가 허리 깊이밖에 안 된다. 나를 공격해오는 수십 척의 배를 혼자 해치울 수 있다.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다. 세상이 두렵지 않다. 제가 거인인 거죠. 나는 어떤 일이든 척척 해낼 수 있는 거인이다. 걸리버 여행기는 꾸며낸 이야기지만 바로 그 이야기가 우리 안에서 진실을 깃는다. 나도 몰랐던 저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내 힘을 세상 밖으로 끄집어낸다. 자칫 오만해질 수 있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실수하지 않게 만든다.
나도 몰랐던 저 깊숙이 숨어있던 내 힘을 세상 밖에 끌어낸다. 즉 오만해질 수 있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실수하지 않게 만든다. 고전을 읽기만 하면 내 안에 잠든 거인이 깨어난다. 오만방자하고 무식하게 힘만 센 거인이 아니라 자신의 어깨 위에 타인과 지구를 태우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해 큰 발자국을 쿵쿵 옮기고 있는 멋진 거인이 깨어난다. 읽고 상상하라. 그 순간 당신은 거인이 된다. 읽고 상상하고 읽는 거죠. 지금 독서. 읽고 상상하라. 그 순간 당신은 거인이 된다. 나만의 콘텐츠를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읽고 상상하고 질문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거인이 나와서 내가 할 수 있는 이 세상을 주도해 하면서 사는데 남을 위해서 사는 그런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읽고 상상하라. 그리고 질문하라. 오늘의 당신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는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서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LAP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모두 부자가 되게 해주었더니 그들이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마법사 밥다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었더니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그랬더니 나도 행복해졌습니다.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거고 돈의 또 절반은 독거 노인과 그 다음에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다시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아주 행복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것을 보고 더 행복해졌고 이 나라가 행복해졌고 이 세상이 행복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여러분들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한 주 시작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